이미 마음이 바뀐 소양왕은 추격대를 파견한 상태였습니다. 식객 중에서 흉내를 잘 내는 명인이 닭울음소리를 흉내내자 주변에 있던 진짜 닭들도 따라서 울었습니다. 그러자 함곡관의 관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계명구도라는 주제입니다. 계명구도는 닭의 울음소리와 개도둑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하잘것없는 재주라도 쓸모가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진나라의 소양왕은 맹상군이 명망이 높자 그를 진나라의 재상으로 초빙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맹상군이 진나라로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이 진나라 소양왕에게 맹상군이 인재인 것은 분명하지만은 그가 제나라 사람으로서 진나라의 재상이 되어도 제나라를 위해서 제나라를 우선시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제나라로 돌려보내게 되면은 진나라에게 해롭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소양왕은 맹상군이 머물고 있던 저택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래서 감금 상태가 된 것이죠. 맹상군은 목숨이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맹상군은 식객을 통해서 소양왕이 총애하였던 연희에게 구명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러자 연희는 맹상군이 가지고 있었던 호백구를 준다면은 소양왕에게 구명을 요청해 보겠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호백구는 여우의 겨드랑이에 하얀 털을 모아서 만든 옷입니다. 그 옷을 만들려면은 만 마리의 여우를 잡아서 옷 한 벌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극히 귀한 옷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맹상군은 소양왕을 접견하였을 때 그것을 바쳤기 때문에 호백구가 없었습니다. 맹상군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식객으로 있었던 개도둑이 왕의 보물창고로 가서 호백구를 훔쳐왔습니다. 그래서 그 호백구를 연희에게 바치고 연희의 중재에 따라서 맹상군 저택에 대한 포위는 풀리게 되었습니다. 맹상군은 소양왕의 마음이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서둘러서 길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늦은 밤중에 함곡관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러나 관문은 밤중이라서 닫혀 있었습니다. 함곡관의 관문은 아침이 되어서 닭이 울어야지 관문을 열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닭이 울려면 멀었던 것이죠. 근데 그때 이미 소양왕은 마음이 바뀌어서 추격대를 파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맹상군이 곤란해하고 있자 흉내를 잘 내던 명인이 닭울음소리를 흉내내어서 닭울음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던 닭들이 따라서 새벽이 왔는 줄 알고 울게 되었습니다.
그걸 보고 관리는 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맹상군은 무사하게 진나라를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사물은 모두 저마다의 쓰임새가 있습니다. 사람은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맹상군은 자신의 식객에 대해서 정성으로 대우하여서 마침내 위험한 시기에 그들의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